파라다이스 호텔 부산.
이 장소로 안내할까요?
예.
야타.
예, 저렇게. 아.
이걸로 이걸로.
어.
근데 왜 이렇게 올라가?
어, 괜찮은데? 잘 어울려요. 봐봐요. 어! 소금밥 하나요?
음, 아까 고백했잖아.
한 번?
음. 챙겨라, 챙겨라. 그 카메라 이거 엄청 많다.
조용히 해.
도착.
이천시 정원에 이용하기.
나갑시다.
카드인데? 우리 못 가는 거야?
아, 그래요? <laughs> 아빠의 뒷모습. 두두두둥 두루루루루. 어머머머. 와. 기분이 좋으신가요? 이렇게 좋은 곳을 예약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님.
야, 수영장 빨리 가야 돼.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야.
알았어요. 알았어요. 오!
그 행동할 때 가면 가는 거야. 야, 수연아, 우리 뒷모습 좀 찍어줘봐.
응.
오,
생겼어.
어, 어.
같다, 이거. 사진, 사진.
야, 나 사진 좀 찍게 나와봐라.
저 애기 너무 귀엽지 않냐, 저 노란 거?
아니, 이러면 나오지.
코가 예쁘구만.
고마워. 넣어줘. 여기까지.
한 바퀴 돌 거예요. 시작.
우리?
오, 잘 나와. 우와.
아니, 나, 나 다리가 춥다고.
맛있겠다.
아, 맛있어요.
어때요?
음.
음.
어, 어, 여기 맛있겠다.
오징어 맛있겠다.
아빠 어디 갔어?
<gasps> 이거 대박. 어, 전 맛있겠는데?
근데 엄청 작게
마탕. 이런 게 되게 많네. 지나치지 못하는 엄마. <laughs>
그냥 지나치지.
뭐 주, 뭐 주문했는데?
호떡 뭐 먹을 거야? 꿀 두 개, 씨앗 두 개. 나 꿀.
씨야.
나 꿀.
오케이.
오, 딱 맞네?
어. 닮은 사람들끼리.
나 넣을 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이건 꿀 두 개, 씨앗 두 개.
그러니까.
이거 다 모아보세요. 짜잔.
해운대 명물이 뭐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대로 올리세요. <laughs> 아까가.
뜨거워 조심해.
아까가.
뜨거워 조심해. 몸 묻히지 말고.
나 이거 좀 하나만 따주면 안 돼요? 하나만 따줄 사람 이거 단추.
뭐를?
흘릴까봐요. 아까가.
어떠십니까? 씨앗의 맛은?
맛있어요.
그냥 꿀이 맛있네.
꿀도 맛있다.
꿀, 왜?
우리들이 꿀. 꿀이랑 씨앗이랑, 씨앗은 그 씨앗 들어가 있는 거죠?
꿀에다가 그냥 씨앗 더는 거야.
네.
이렇게.
이렇게 씨앗이 들어있어요.
꿀은 그냥 꿀만 들어있답니다.
해바라기 씨가. 응.
취향 차이. 영상이에요. <laughs> 엄마 그 초록 옷도 보여주세요. 저희는 이제 저녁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대이동. 여기 봐봐요. <laughs> 아무도 안 봐. 와. 헉, 우리 어디로 가? 와우. 맛있게 먹어요.
맛있게 드세요.
누구 전화 몇 프로인데 너?
오퍼. 저희는 야간 수영장 가는 중입니다.
응. 인피니트 풀이라 그래, 고급지게.
음. 으아! 아!
선베드 위에 올려놓으면 되는데 아저씨.
아! 저에게 시작. 우와.
개해요.
개인도 쉬는 거야?
아, 아니야. <laughs> 엄마랑 같이.
엄마도 쉬는 거야?
아, 근데 우리 바깥, 여기가 예쁘게 나와요.
아유.
엄마 저를 따라오세요.
네.
여기가 아까 예뻤죠?
저 좀 찍어주세요, 그거.
하나, 둘, 셋.
어.
그니까요.
어우, 물이 엄청 튀겨요. 네?
영상이 예뻐요, 예뻐요.
근데 코가 간지러워요.
아니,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네.
엄마도 수영하는 척 해봐요.
수영 못해.
하는 척. 오, 예뻐, 예뻐. 오, 예뻐, 예뻐. 둘이 만나서 같이 해봐요.
우리 수영을 못하는데.
이동.
어디로?
이렇게 여기 예쁘니까.
그렇지. 천천히 해봐. 천천히 천천히.
아빠가 왜 이렇게 웃기게 생겼어?
왜, 왜, 왜?
<laughs>
<laughs> 머리가 웃겨, 아빠.
아빠가 너무 웃겨. <laughs> 아니, 머리가 왜 이래. 저는 샤워하고 나와서 눈썹이 없어서 모자를 푹 눌렀었고요. 엄마가 계속 사와달라고 쫄라서 아빠랑 나왔습니다. 아까 호텔이고 바로 앞에 편의점이 있어요. 아빠. 엄마의 심부름 끝. 어, 너무 시원해. 감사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게 있죠?
선물 있어요? 뭐예요?
빨리 와.
왜냐면 집에서 사는 게 사람이 이 삶이 좀 뭐랄까
뭐였어? 아시다.
아주 작은 거지만
건전해지고 건강해지고 건강도 그렇고 뭐
뭐야?
개봉
잡다한 일들에 내가 신경 안 써도 되니까 집안일도 그렇고 여러 가지.
백이야?
오.
맞아요. 또 혼자 살 때는 아무래도 이제 영양적인 면이나
오. 언제 준비했대?
감사합니다.
그런 것들이 조금 이제 힘들고 일단 손이 많이 가.
두 분이 개봉박두 하세요?
내가 일을 어쨌든 많이 해야 돼.
너 폰 어딨어? 너 폰 어딨어?
집안일을
여기 있다고.
줘봐.
위험하면
이건 따로.
샌드위치예요?
음.
네. 아저씨 여기 하나 잡아요.
불편한 거야.
하나, 둘, 셋.
불편한 거라. 뭐 여자친구가 있어도 집에 못 가.
우리 엄마 아빠 이십사 주년 결혼기념일을 축하해.
여자친구가 있어도 집에 못 가.
마지막 아닌가요?
사랑해.
여자친구가 있어도 집에 못 가.
근데 이
나이가 많이 들어 나온 거고. 미샤는 좀 아직 조금 좀 미샤는 좀 아직 조금 좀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눈동자는 흔들리면서?
사진 찍는 건지 뭐 하는 거야?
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쁘죠?
하려고 그랬는데.
딸이 있어야 이런 게 되죠?
음.
어?
아니 나는 아까 맥주 막 하다가 저걸 냉장고를 열었어.
응.
근데 뭐 희한한 게 이런 게 있다 여기. 난 그 생각만 했지.
<laughs> 아, 여기에 있는 거를.
엄마가 봤으면 눈치 금방 챘을 텐데 아빠가 봤으니까
어.
삼, 사이.
저거 하면
<laughs>
무슨 케이크 박스, 케이크 박스 안에 무슨
사야 되는 거구나.
근데 좋긴 좋아.
기프트 뭐, 뭐
어.
근데 여자친구가 나한테 야, 뭐 그냥 내.
저긴가 해가지고 야, 뭐 이런 게 있네?
짠!
너 이렇게 앉은 키가 큰 거니?
저 허리 맨날 피고 있어서 그래요.
아니 나도 나도 피는데 너는 민각이랑 너무 닮.
이제 저희는 정리를 다 했고 갈 거예요. 숙소 바이. 너도 올래? 저러고 있네요. 야, 저 커튼 좀 확 쳐봐.
아, 더워.
음.
너 왜 이렇게 하얘냐?
마지막 바다.
저희는 어제 못 먹은 게 아쉬워서 다음날 아침을 먹으러 왔습니다. 짜잔!
어? 여기 아니었어? 여기였어? 어.
저희는 어제 여기가 줄이 엄청 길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먹어보러 왔습니다.
신기하다.
더 먹, 아니, A 먹을 거
세트 네 개 하나 줘야 된다.
야, 이거 들고 가, 이거.
오뎅 안 가져가셨죠?
예, 예.
왜? 골랐어?
아, 똑같은 걸로만 이렇게 사시네요.
같은 걸 사야 돼, 임마.
하나하나 뭐, 못 신어, 얼마나.
그래? 이렇게 살겨?
음.
돼야 되는데. 음, 이거 너무 예쁘다. 음, 그냥 컬렉션 같다. 이렇게. 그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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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은데 못 가겠다. 가시.
너무 귀여워. 뭐야, 크리스마스로 옷 입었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십이월 이십일일은 매드하트데이예요. 그래서 내가 가진 두 개 중에 하나를 주변 사람과 나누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런 기회를 제공해드리고 싶어서 에스엔에스 혹시 하시면 저희가 뽑기 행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상품을 두 개를 드려요.
아, 네네.
그래서 하나
여기 조형물 있으시죠? 조형물에서 인생 네컷 찍어서 여기 태그해서 올려주시면 저희가 뽑기 추첨해서 상품 드려요.
아, 네.
잠시만요. 올빼.
어, 핸드크림.
올빼.
핸드크림 나왔어요.
볼펜 핸드크림.
여기 구에서 십이월 이십일일에서 레다트예요. 레다트 두 개 중에 한 개를 나눈다.
자, 하나, 둘, 셋. 영상입니다.
레다트.
불쌍해.
이십삼 주년이나 바꿔.
괜히 인데요? 우리 서로 사랑하는 사이가 되기를. 씨엔블루 노래 듣자.
야, 직감은 해. 이거다.
네가 날 떠날 거란 직감을 봐. 직감을 해요? <laughs> 버렸어. 난 내게 반했어, 반했어. 네. Step by step, one, two, three, 깊게 빠르고 긴 시간들이 나를 지워가겠지만 Step by step, one, two, three, 깊게 빠르고.